교회 소식을 알립니다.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. 오후는 이오십부 헌신예배로 드리며 두 시 사십오 분에 특송 연습이 있습니다. 강사는 마산 합성감리교회 구동태 감독입니다. 사월까지 춘계 심방이 계속됩니다. 게시판에 신청 바랍니다. 새가족 단합회가 두 시 식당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. 새가족 모집과 교육은 오월 첫 주에 시작합니다. 집사 교육 대상자는 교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부터 춘계체육대회 리그전이 진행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게시판을 참조 바랍니다. 오는 주일은 오이코스 일 차 초청 주일입니다. 이번 한 주간 전도 특새를 합니다. 오는 토요일 매일 전도 특공대 단합회가 있습니다. 게시판을 참조 바랍니다. 오는 주일은 소풍처럼 교회 오는 날입니다. 교회 오실 때 편안한 복장을 준비해 오시고 각 셀장 및 오십부장의 안내와 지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김명철 집사, 양미진 집사의 여섯째 아들 김일애가 출생 후 첫 예배를 드립니다. 많이 축복해 주세요. 오늘 점심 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. 배진주 권사 딸 심재경 청년 결혼 감사로 떡과 과일 제공. 안승근 집사 건강과 연금 주심에 감사. 우수정 성도 친정어머니 장례 잘 마치고 감사. 민옥선 성도 친정어머니 장례 잘 마치고 감사. 이명우 집사 어머니, 김현주 권사 시어머니 장례 잘 마치고 감사로 섬깁니다. 에스엘씨 뉴스 김수빈입니다.